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혹시 여러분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네, 우리나라도 2023년 1월 1일부터 국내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유통기한은 영업자 중심의 표시제로 원래는 품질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한계 기간이 있는데 그것의 60에서 70% 정도로 설정해 놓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식품 폐기로 인해서 환경 오염이 너무 심해지고 그거에 따른 폐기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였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멀쩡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유통기한이 지났다는 이유로 폐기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는 영업자 중심이 아닌 소비자 중심의 표시가 되면서 품질 안전 한계 기간, 그러니까 안전하게 음식을 섭취 가능한 기간을 이제 8에서 90%까지, 예를 들어서 100일 동안 먹기에 안전한 음식이다. 그 옛날에는 70일 정도만 유통기한으로 잡았다면 이제는 90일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미 OECD 국가에서 많이 운영하고 있었던 방식이어서 우리나라도 2023년에 도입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유통기한으로 얘기하자면 우유는 열흘밖에 되지 않는데 사실은 냉장고에 잘 보관하면 네, 한 달 이상도 먹을 수 있다고 해요. 네, 치즈도 역시 마찬가지고 네, 식빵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영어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Best before 이라는 것과 sell by, eat by가 있습니다. sell by가 우리가 방금 봤던 유통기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유통기한을 보통 또 뭐라고 말하냐면요. shelf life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식이 진열되는 선반에 있을 수 있는 생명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각각 제품에 표시된 기한 이후에 음식을 팔면 안 된다라고 하는 기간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eat by 같은 경우는 이 표시된 기간, 날짜 이후에 이거는 섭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얘는 말하자면 안전 사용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방금 말한 것처럼 뭐 소비기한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best before 같은 경우는 우리말로는 뭐 적절하게 번역하진 않는데 보통 이제 라벨에 BB 이렇게 많이 써져 있죠. 얘는 이 날짜 best before이라고 하는 날짜 이후에도 먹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맛이 좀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먹는 건강상의 위협은 전혀 없습니다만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최적의 맛을 위해서 표시해 놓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하면 expiration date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Expiration date라고 하는 것도 우리말로 유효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기간은 만약에 지나고 나서 먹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 이후는 섭취가 불가한 기간으로 eat by랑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조금 멋있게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배경들을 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emand for freshness. 여기서 말하는 freshness라고 하는 것은 음식의 신선함을 말하는 거고요. 그런 신선함에 대한 요구는요, can have, 뭘 가질 수 있냐면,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환경적인 대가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왔는데요. While은 여기서는 반면에 라는 의미로 대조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에 콤마 찍고 주어가 동사합니다. 이렇게 가고 있는 거거든요. 문장이 이게 한 문장이에요. 상당히 긴데 하나하나 계속 따져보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보면은요. Is being used라고 해서 현재 그렇게 진행되고 있으면서 사용되고 있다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used를 쓰고 있는 겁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중입니다. freshness라는 단어가 뭐로서, 용어로서 사용되고 있는데 food marketing에서 뭐뭐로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요 as들이 전부 다 전치사여서 뭐뭐로서라고 동격, 자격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용어로 사용되고 있는 freshness는 어떤 부분이라고 해석이 되냐면 a return to nature, 자연으로의 회귀의 일부다 라고 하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만큼 신선하기 때문에 방금 자연에서 왔습니다. 바로 자연으로 돌아가도 모를 정도로 방부제, 화학물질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지만 the demand for year-round supplies of fresh produce such as soft fruit and exotic vegetables 문장의 주어고요. The demand가 문장의 주어이기 때문에 has led to라고 하는 동사로 단수로 이어지고 있는 것 꼭 참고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Year-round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1년 내내 이런 뜻이에요. 1년 내내 공급해주죠. 신선한 produce를요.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수능 기출어이니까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농산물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선한 농산물, 예를 들면 이제 좀 무르기 쉬운 과일이라든지 외국에서 들어온 vegetable, 야채라든지 뭐 아보카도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1년 내내 공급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그거에 대한 수요가 1년 내내 공급해 주기를 바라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결국 뭐로 이어지게 되냐면 widespread use of hothouse in cold climates가 되겠습니다. 지역이 추운데 추운 지역에서 이거를 계속 뭐 잘 익게 만든다든지 보관하기 위해서 온실을 광범하게 사용하는 문제, 그리고 increasing reliance on total quality control이 되겠습니다. 그걸 다시 한번 즉 하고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이게 품질 관리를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의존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디에 많이 의존하고 있냐면 어떤 컨트롤 관리를 하고 있냐면 temperature control, 그러니까 온도를 좀 조절을 잘 한다든지 아니면 use of pesticide, pesticide 여기 pest가 해충이잖아요. 그래서 살충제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컴퓨터 또는 아니면 satellite 위성을 기반으로 한 logistics 그런 것들을 말하는 물류입니다. 물류. 네, 그런 물류 같은 것들을 사용하는 그런 종합 품질 관리에 너무나 많이 의존하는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 입니다.
The demand for freshness has also contributed to concerns about food wastage. 아, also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 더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거라는 건데, 그럼 앞에서 첫 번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하고 있어요? 신선함이라고 하는 것, 어떤 특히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제품조차도 굉장히 무르기 쉬운 과일인데도 1년 내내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죠. 뭐 온실을 사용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살충제를 사용한다든지, 또 뭐가 있었죠? 네, 뭐 컴퓨터나 위성이나 이런 기반으로 한 물류 같은 것들. 그러면 결국에는 이게 전부 다 오염, 공해 이런 것들로 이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신선함을 유지해야 돼요. 왜냐면 신선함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결국 뭐 food wastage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량 낭비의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has contributed, 기여하고 있다. 어디에요? 음식 낭비에 대한 걱정에 많이 기여하고 있다. Use of best before, sell by, and eat by labels까지 문장이 주어져. 어쨌든 주어는 use이기 때문에 has allowed 이렇게 동사로 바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적의 소비기간 또는 유통기간 또는 소비기간 같은 그런 라벨을 각 제품에 굉장히 많이 붙이잖아요. 그런 라벨을 사용하는 것이 법적으로 뭘 허용해주고 있냐면 institutional waste, 제도적인 낭비를 허용해 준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도적인 낭비라는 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이 좀 곱씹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도적인 낭비가 가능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법적인 어떤 제도로 페널티 같은 거, 벌금이나 벌칙 같은 것들을 받지 않고 아주 안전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걸 사용해라 라고 법적으로 지금 정부가 정해준 거잖아요. 그러면 한 70% 정도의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에 70% 정도만 표시한다고 얘기했었죠. 예를 들어서 100일까지 원래 먹을 수 있는 걸 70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한 달 정도 더 먹어도 되는 거를 폐기해도 되는 거죠. 왜냐면 그건 유통기한이 지난 거니까. 그러면 폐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게 얼마나 큰 낭비고 오염입니까? 그런데 이거 법적으로 폐기하지 않으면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국가가 법으로 제 법제도로 이걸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 없이 영어로 한번 써볼까요? Premature discarding이 가능하다는 거죠. 너무 이르게 물건을 특히 이제 음식을 버리는 것이 가능해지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할 말이 있죠. 회사 같은 경우는 이거 식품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식품 안전을 위한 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국가가 정해준 기준이 그렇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게 다 법적으로 보호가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법적으로 제도적인 낭비를 허용해주고 있다라는 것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campaigners have exposed the scandal of overproduction and waste. Campaigners라고 했으면 이제 캠페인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운동가들이 뭘 노출시켜 왔냐면 추문, 스캔들을 폭로해 왔다는 겁니다. 너무 과도하게 생산하는 부분, 과잉 생산에 대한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런 낭비에 대해서 지적을 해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overprodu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걸 또 의미하기도 해요. 뒤에 이제 overordering이라는 표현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일부러 실제 수요보다 더 많이, actual demand보다 더 많은 양을 생산하거나 아니면 진열하거나 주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지금 보기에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과일이 꽉꽉 차 있으니까 나도 뭔가 좀 사고 싶잖아요. 그쵸? 그래서 뭔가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서 나도 지금 사고 싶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비주얼적으로도, 그죠? 비주얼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부러 과도하게 생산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양상을 꼬집는 campaigner들, 운동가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트리스트램 스튜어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Global Band of Anti-Waste Campaigners 입니다. 그래서 폐기물 반대 세계 연대이죠. 세계 연대 중에 한 명인 이 사람, 스튜어트라는 사람이 뭐라고 주장하고 있냐면 하고서 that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역시 한 문장이니까 잘 읽어보셔야 되겠습니다. With freshly made sandwiches. 그러니까 신선하게 만든, 아이고, freshly라고 하는 부사가 뒤에는 made를 꾸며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made라고 하는 형용사가 뒤에는 sandwiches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선하게 만들어진 샌드위치와 함께 너무나 과도하게 주문, 초과 주문하는 것이 이제는 기준이 되는 관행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형태가 되었다는 거죠. Across the retail sector. 소매 분야에서, 소매 분야 across라고 했으니까 전반에 걸쳐 그냥 일반적인 관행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뭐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냐면 avoid the appearance of empty shelf space. 그러니까 딱 오늘 사과가 5개가 나갈 거예요. 그럼 5개만 딱 진열해 놨다고 해봅시다. 요즘 빅데이터 시대에 사과의 어떤 수요를 예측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선반에 5개만 올려져 있으면 아, 이거 남들이 다 사가고 5개만 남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 텅 빈 것이 별로 소비자 입장에서 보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소비자도 그렇게 생각하고 유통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콤마 ing 분사구문 뭐로 이어지게 되냐면 high volumes of waste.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과일을 진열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양의 쓰레기로 결국 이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어떨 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굉장히 또 중요한 표현이죠. Supply, 수요가 공급이죠, 공급. Supply, 공급이 지속적으로 exceed, 초과할 때 수요를. 사람들이 필요한 거는 사과 5개인데 한 50개 정도는 진열해놔야 empty shelf space처럼 보이지 않잖아요. 네, 그런 식의 over ordering을 함으로써 지금 신선함에 대한 요구가 결국은 환경적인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